아무 때나 길바닥에서 누워 잘 수 있는 거.
아이돌을 꿈꾸시는 분들 지원하세요. 우리 계속 춤추잖아, 겨드랑이.
워터파크 파.
<laughs> 안녕하세요. 진선미 개방에서 상큼이 선희기생을 맡았던 구예은입니다.
반갑소. 초보 꽃꽂이로 활동했던 현준혁입니다.
원래 전공은 동양화고 취미가 해금.
동양화? 나는 정말 안 어울리겠지만 전공은 생명공학 전공이야.
<laughs>
이제 3학년이 됐는데 아직도 내가 뭘 배우고 있는지 모르겠고.
너가? 반장 같은 거 막 하고 축제 MC도 보고 그런 거 되게 좋아했어.
아, 어.
근데 내가 전공이 이쪽이 아니잖아.
음, 음, 음.
민속촌 하면서 이런 거 표출을 하고 싶었어.
교수님들이나 우리 과 선배들은 되게 이상하게 보는 거지. 제가 저렇게까지 할 줄 몰랐다.
하여튼 나는 관종이야. <laughs> 연기를 못하더라도 되는 것 같아.
관심 받고 싶어 하는 거 좋아하고 약간 캐릭터 중에서 아무래도 한 50% 정도는 연기를 하신 분이고
관심 받고. 우리는 그분들 보고 배우고 그것도 써먹고 이런 식으로.
흡수를 했어야 되는데 그때.
우리도 가끔 보면 되게 웃기고 재밌긴 해. 남자 여자 치파오 입고 <laughs> 게임 코스프레 하고 오시고 막 그랬잖아.
아, 아, 맞아. 이거 다 찢어진 옷 입고 와가지고 공연 때 분명히 내 타이밍인데 사람들이 막 뭐야?
다 그쪽 보고.
저 사람 뭐야? 뭐야? 이러면 다 글로 보는 거지.
거지 코스프레 하고 와가지고 바가지 하시는 분 바로 우리가 첫 조치하잖아.
막아야지. <laughs> 내 밥줄 뺏어가는 거니까 그건 진짜로.
막아야 돼.
<laughs> 어느 정도 가져가는 건 좋은데 도를 안 넘은 선 한에서. 크게 나눠봤을 때 이제 1차, 2차, 3차가 있지. 1차는 이제 서류를 쓰는 거고, 2차는 슈퍼스타 K처럼 1분 30초간의 끼를 발산하는 타임이고, 3차는 바로 현장 투입.
특기도 많이 보는 것 같아.
내 캐릭터를 얼마나 잘 짤 수 있는지 그런 것도 많이 보고.
나는 그분이 너무 잘해서 당연히 될 줄 알았는데 그 오디션이 끝나자마자 나가면서
비속어를 쓴다거나 바로 흡연하시는 분들도 계셨거든.
그치. 그러면 안 되지.
벗어날 때까지 조심해야 돼, 행동은.
맞아, 조심해야 돼.
어디서 보고 있을지 모르거든, 사람들이.
맞아, 맞아. 3차 오디션 때 준비되어 있는 거를 입는 거잖아. 근데 그게 선착순이잖아.
진짜 개싸움.
피 튀겨. 옷도 준비해가는 게 웬만하면 마음 편한 것 같아. 한복이다 보니까 <laughs> 너무 더웠어, 여름에. 우리 계속 춤추잖아. 그래서 겨드랑이. <laughs>
워터파크 파. 이렇게 진짜.
영상? 재밌게 잘 놀고 있는데 카메라를 이렇게 딱 들고 오잖아. 그러면 얼어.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지?
아, 진짜 이렇게 아무것도. 우리가 퇴근할 때 퇴근 버스가 있잖아.
응.
그까지 따라와가지고 같이 타고 버스 막
어떤 기생분 집까지 따라갔다고.
몰래 사시는 집까지.
집까지 궁금해서
사랑 주시는 건 좋지만 너무 과분한 사랑은 안 돼요.
따라오지 마세요. 인생샷. <laughs> 내 평생 인생샷을 다 찍은 것 같아.
진짜 이런 카메라로 들고 와가지고 막 이렇게 찍으시니까.
진짜 이런 카메라 들고 와서 포토샵도 다 보정해줘가지고 보내주시고.
맞아. 많이들 좋아해 주시니까 내가 언제 이런 사랑을 받아주겠나. 언제 내가 예쁘다는 소리를 이렇게 많이 들어보겠냐고. 평생 들을 거 다 들어서 이제 못 들을 것 같아.
이제 못 들어.
이제 못 들어 진짜.
<laughs> 나의 팬 티셔츠. 그러니까 이거를 자기 입을 거랑 나 입을 거랑 인형에 입힐 거랑 이렇게 엄청 많이 만들어가지고 나한테 주시는 거야.
나는 그 약간 키링 같은 걸 받은 적이 있단 말이야. 근데 그게 벤츠 키링인 거야. 그래서 나는 차 키인 줄 알았어, 처음에. 진짜 오해를 했는데 그냥 키링이더라고.
아, 나 그것도 있었어.
가방에 잘 들고 다니고 있어요.
핸드폰 케이스에 내 얼굴. 날 이렇게 좋아해 주시는 거.
진짜 내가 연예인이 된 느낌.
어, 진짜.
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선물이니까.
어, 맞아, 맞아. SNS <laughs> 팔로워가 그렇게 는 게 처음이었거든.
음, 맞아. 나도 댓글에 이거 보러 민속촌 가자. 이런 얘기하면 또 이제 힘나가지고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생각 들고.
어, 맞아, 맞아. 선희기생 너무 귀엽다, 유유 막 이러고 너무 좋았어.
맞아. 포도 꽃거지 날 가져요 엉망 이런 거.
<laughs> 맞아, 맞아.
<laughs> 이런 것도 있었거든, 진짜로.
평일에는 일단 한산하니까 내 인생샷만 찍고 싶다 하면 그냥 평일에 가는 게 나은 것 같고, 만약에 주말에 캐릭터들이랑 다 같이 뭐 사진을 찍고 싶다 그러면은 주말에 가는 게 좋은 것 같아.
음, 음. 맞아. 평일에 공연이 없기 때문에.
캐릭터 공연은 딱 시즌별로 있잖아.
다르지.
이게 정말 나는 재밌다고 생각하거든. 봄에는 조선, 여름에는 시골 외갓집, 가을에는 조선동아실록 아니면 사극 축제, 겨울에는 추억의 그때 그 놀이에서 뭐 복고라든지 그 시즌별로 다 공연이 다르니까 그런 것도 보는 것도 훨씬.
음. 사극 드라마 축제. 음,
자유이용권을 다 끊고 들어오잖아.
음,
근데 캐릭터를 보기 위해서 온 거면 자유이용권 말고 그냥 입장권만 끊으면 되고, 일단 놀러 왔으니까 맛있는 걸 먹어야 되잖아.
음. 맞아.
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떡볶이.
퇴근하고 맨날 사 먹었어.
맨날 우리 돈 주고 사 먹었잖아.
어.
바나 앞에 있는 돼지꼬치.
아, 공연하는데 막 그 굽는 냄새 나면 <laughs> 너무 배고픈데.
아니, 내가 너무 먹고 싶어서 퇴근을 하고 옷을 다 갈아입고 거기에 뛰어가거든?
음, 맞아.
근데 빨리 마감되잖아, 그게. 그래서 그때 <laughs> 너무 슬펐어.
그럼 못 먹어, 또 우리는. 어. 관종기가 있는데 그걸 약간 건강하게 풀어내고 싶으신 분들, 건강한 자연 안에서 건강하게 푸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그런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, 저는.
아이돌을 꿈꾸시는 분들도 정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그거를 빌미로 이제 방송 출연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지. 나를 픽해 주실 분들이 <laughs> 이만큼 있으니까 일단 표는 얻었다.
아이돌을 꿈꾸시는 분들 지원하세요. <laughs> 나야나. <laughs> 돈을 버는 동아리. 진짜 그런 느낌이에요.
음,
만약에 돈을 버는 동아리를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민속촌 강추합니다. 대신 학점은 <laughs> 보장하지 못해요. <laughs> 학점이 아주 <laughs> 박살이 났습니다. <laughs> 그래.
그만하자. 그만하자.